2021년 10월 22일 금요일 오늘의 살아갈 힘입니다. 잠언 14장 5절 말씀입니다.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아멘. 신실한 복음의 증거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법정에서 재판하는 광경을 보며 법 앞에서는 인간이 얼마나 초라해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돈 많은 자와 권력자들 편에 서서 진실한 증거는 무시한 채 거짓 증거를 진실인 것처럼 둔갑시켜 힘없는 자들 위에 군림하는 것을 보았으니까요. 증인의 말 한마디가 사람의 생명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인간이 거짓 증언을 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생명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법정의 거짓 증언만이 사람을 억울하게 죽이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의 온갖 거짓된 종교와 교리들이 인간의 영혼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 증인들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진실한 복음뿐입니다. 법정에서는 2명 이상의 증언이 있어야 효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었던 것은 구름대보다 더 많은 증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전인격적으로 만나고 땅끝까지 전하는 신실한 증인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진실하게 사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